네, 여기까지 그냥 간단하게 한 20분 정도 이제 좀 도매꾹에 대한 소개를 좀 빨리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프린트만 봐도 알 수 있고, 이따가 다음 시간에 사이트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할 거기 때문에 좀 빨리 지나갔고, 다음은 이제 온라인 마켓 시작과 마케팅이라고 해가지고, 도매꾹에 대한 것만 말고 좀 이제 온라인을 판매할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광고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도 MD들을 만나보고 들은 얘기, 그리고 또 좀 저희 MD들한테 좀 뭐 이제 정보 같은 거를 좀 모아봤으니까 자세히 좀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각 판매처별 비교표예요. 그래서 이제 뭐 간단히 뭐 백화점, 홈쇼핑, 뭐 오픈마켓, 도매꾹 했는데, 이제 오픈마켓은 도매꾹이라고 이제 거의 치고요. 일단 보시면 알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썼어요. 간단하게 써서 백화점하고 홈쇼핑은 제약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백화점은 뭐 공간이 없으면 진열이 안 되는 거고, 홈쇼핑은 뭐 시간이 없으면 방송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오픈마켓은 뭐 자유롭고, 그래서 상품 페이지는 당연히 홈쇼핑 백화점은 필요 없어요. 그쪽에서 다 해주는데 오픈마켓 같은 경우는 제작을 해야 되고, 수수료 같은 경우는 대신에 엄청 세요. 백화점이나 홈쇼핑은. 그리고 정산도 엄청 느리고요. 대신에 이제 이 구매자들이 충성도가 좀 높죠. 그래서 홈쇼핑 사는 사람들 아니면 백화점 가는 분들은 가서 많이 구매를 하시니까. 근데 오픈마켓 같은 경우는 충성도가 좀 낮은 편이에요. 저렴한 걸 많이 살려고 하니까. 그리고 정산은 대신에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그런 만큼 오픈마켓이 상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옥션에도 뭐 판매 중인 상품이 뭐 1000만 개가 넘으니까요. 예, 그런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냥 MD들을 좀 저희 MD가 이제 만나다 보면은 백화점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내가 백화점을 입점하고 싶다 했을 때는 굉장히 힘들어요. 이미 기존에 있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가봐야겠죠. 자기 뭐 백화점 1, 2층은 뭐 화장품 뭐 이런 거 있고, 뭐 2층은 신사복, 3층은 여성 의류 뭐 이렇게 있으니까 일단 자기가 판매될 그 장소를 가서 어떤 상품이 판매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상품에 대해서 우리 상품이 뭐가 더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DP하면 좋을 건지 이런 거를 좀 자세하게 적어서 MD를 만나면 확률이 좀 높아지겠죠. 예, 높아진다고 하는데 대부분은 그냥 상품만 가져가서 MD 만나면 아, 우리 상품 막 자랑하고 홍보하는 것만 하니까 조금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좀 그렇게 가져가시면 좀 더 MD들이 잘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만약에 생각이 있으시면, 예, MD들 찾아갈 때 그렇게 이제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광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광고란 자신의 상품을 효율적으로 홍보하는 수단이에요. 그래서 광고비를 너무 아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근데 대신에 이제 제가 이제 좀 방법적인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광고는 언제까지 할까요? 이런 이제 뭐 말이 있는데, ROAS라고 그게 이제 480%가 넘을 경우 계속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 경제 책에 나온다는 얘기인데, 보통 광고를 할 때 이제 광고 집행비 대비 그러니까는 매출을 뽑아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상품이 만약에 내가 광고비를 100만 원을 했는데 한 달 동안 100만 원을 했는데 그 상품이 500만 원 이상 매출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은 네, 500%니까 광고 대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구나 라고 느끼시면 된다는 건데, 이런 것도 물론 엑셀에 다들 표시를 하시겠죠. 엑셀 같은 건 이제 다 정리를 하시니까 상품을 판매하려면 자기 상품명이랑 뭐 매입가 그리고 판매가 뭐 무슨 각 사이트 수수료 이런 거를 다 뭐 엑셀로 정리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으니까, 네, 그런 거를 이제 정리하실 때 요 ROAS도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은 거죠. 내가 상품은 되게 수백 개인데 광고를 막 여러 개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광고 대비 얘가 매출이 광고했을 때 얼마만큼 뽑아주나 이런 거를 좀 따져보셔가지고 이런 게 높은 거일수록 광고를 계속 계속 해주시는 게 좋죠. 광고는 어디서 하나요? 어디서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도 있는데, 요 아프리카 원주민이 있는 건 그냥 이제 이 사람들이 필요한 광고가 있고 필요 없는 광고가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넣는 거고, 예를 들면 자기가 이제 청바지 쇼핑몰을 해요. 청바지 쇼핑몰을 판매를 하는데, 오픈마켓이 있고, 이제 도매꾹이 오픈마켓이 있고, 네이버 같은 이제 포털이 있어요. 물론 네이버는 엄청납니다. 우리나라에서 네이버 영향력은 진짜 상상을 초월하죠. 저희 도매꾹도 이제 여러 군데 광고를 하는데, 이제 유입률을 따져보면 네이버가 거의 70% 이상이에요. 네이버에 검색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아니면 네이버에서 배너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 그리고 뭐 다음이 20 몇 프로고, 네이트나 구글 같은 거는 뭐 한 자릿수 될까 말까 합니다. 광고가. 예, 저희 쪽도 따져보면. 그래서 이제 네이버가 엄청나긴 한데, 만약에 내가 청바지 쇼핑몰을 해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따져봐야죠. 포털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청바지를 검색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셔야죠. 그래서 꼭 청바지를 사려고 검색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청바지에 대한 뭐 이런 뭐 재질이나 역사나 막 브랜드나 뭐 이런 거를 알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키워드 광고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 걸 설정하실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만약에 내가 청바지 아니면 슈즈 뭐 쇼핑몰이에요. 신발 쇼핑몰인데 포털에 내가 쇼핑몰, 개인 쇼핑몰을 갖고 있는데 포털에 뭐 광고를 하고 싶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뭐 신발 아니면 슈즈 뭐 이런 하나의 특정 키워드는 엄청 비싸요. 광고하는데 클릭 사람들이 할 때마다 막 수도 없이 돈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 이제 추천드리는 건 그냥 이건 팁인데 그냥 이렇게 좀 단어를 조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청바지에 어울리는 신발은 뭐 이런 식으로 좀 조합을 해서 광고를 하면은 좀 더 효과 있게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걸 검색을 한다는 거니까 효과 있게 광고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다음은 이제 SNS 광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이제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SNS 많이 하시죠. 그래서 간단해요. 재미랑 감동이랑 요즘엔 정보 같은 게 없으면 사람들이 안 봅니다. 옛날같이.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한 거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기능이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너무 많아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뭐 이렇게 타임라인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게시글 밑에 어떤 광고가 달리는지에 대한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이 돼 있어요. 그쪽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페이스북 광고에 관심 있다 하시면은 이런 세미나 있는 거를 뭐 한 2, 3일짜리도 있어요. 페이스북 하나로만 하는 그런 거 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트위터 같은 경우는 그냥 말장난이나 뭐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광고라기보다는 좀 위트 있게 재밌게 뭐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는 동영상을 무료로 업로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완구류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완구류 막 움직이는 물체 있죠. 막 움직이는 장난감 같은 거 찍어서 요즘에 핸드폰으로 다 찍어서 가능하니까 그런 거 찍어서 이제 올린 다음에 뭐 링크를 걸어 두시거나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블로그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이거는 요즘에는 사람들이 너무 기업체 색을 띠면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우리 개발자 중에 한 명은 이제 블로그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했냐면 그냥 그 자기가 개발에 대해서 배울 때 언어 같은 걸 배울 때 이렇게 예습 복습하는 데 사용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어떤 코드를 배우면 그 코드를 쓰고 그거에 대한 내용을 블로그에 맨날 정리를 하는 거죠. 복습을 하는 거죠. 블로그를 통해서. 노트에 안 적고. 그러니까 뭐 인터넷만 되면 어디든지 이제 찾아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게 이제 자료가 쌓이다 보니까 그거를 같이 공부하는 분들이 와가지고 또 이제 많이 친해지고 해서 나중엔 책도 내가지고 좀, 예, 뭐 쏠쏠했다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블로그 같은 경우는. 그래서 또 어떤 분은 예전에는 또 어떤 저희 도매꾹 판매자분이었는데 처음 이제 인터넷 판매를 할 때 이제 아줌마였는데 이제 맨날 아이 낳고 이제 아이가 좀 크니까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 쇼핑몰 해야지. 그래서 그런 준비하는 과정서부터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뭐 세금 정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하나하나 블로그에 정리하다가 또 유명해져가지고 좀 이제 뭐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관심 있는 분들이 이제 유명해져서 나중에 쇼핑몰 오픈했을 때도 처음부터 벌써 단골들이 생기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볼 수가 있겠죠. 뭐 그런 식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광고에 대해서는 뭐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뭐 호스팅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좀 설명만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는 이미지들은 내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가 아니잖아요. 다 어느 서버에 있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서버에 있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거를 다운로드 받아서 내 모니터에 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호스팅 서비스는 그 이제 서버를 제공하는 서비스고요. 그래서 이미지를 등록하시면 호스팅에 등록해서 그 호스팅 주소를 가져오면 되는 거고, 대략 호스팅 업체 보면 뭐 용량, 대역폭, 트래픽 이런 말들이 있는데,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